안녕하세요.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교육부에서는 요한복음 6장, 우리 보통 오병이어로 알려져 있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던 바로 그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그 교육부 교재 가스펠 프로젝트에서는 4주 동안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에 초점을 맞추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주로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 바로 오병이어 기적을 함께 나눴었죠. 그 본문 중에 일부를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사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는 본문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보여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물 위를 걸어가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38년 동안 고통받던 병자를 치유하시던 예수님께서는 모든 일을 다 말씀으로 행하실 수 있었죠. 그러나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실 때는 예수님 홀로 행하지 않으시고 사람들을 초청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물어보신 거죠. 빌립에게는 어디서 음식을 구하겠느냐라고 물어보죠. 그러나 빌립은 예수님은 어디서를 물어봤는데 빌립은 어떻게로 이해를 했어요. 우린 돈이 없어요. 이거 돈이 이만큼 있어도 부족해요. 라고 대답을 하죠. 안드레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사실 엄밀히 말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한 작은 아이가 가져온 것이겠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아마 작은 것이었을 거예요. 그거를 가지고 와서 여기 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져오지만 한편으로는 그러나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그 작은 보잘것없는 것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셨죠. 그래서 교육부 예배 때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collaborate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때는 사람들을 초청하신다. 예수님께서도 지금 제자들을 초청하신 거다. 우리도 사실 아이들 이제 어리잖아요. 나는 내가 뭘 할 수 있겠어요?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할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collaborate with God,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자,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이들에게 잠깐 얘기하긴 했는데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 하나님의 사역에 참여하는 것은 뭐 신학교를 간다거나 혹은 목사가 된다거나 그런 의미만을 뜻하진 않습니다. 우리 각자가 부름받은 자리, 그곳이 어느 곳이 됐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우리가 부름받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그런 동역자가 될 수 있다는 것 부모님들께서도 기억하시고 자녀들에게도 특히나 이제 자녀들이 자신의 비전을 쫓아서 혹은 자신의 이제 캐리어를 생각할 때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로 가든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될 수 있어. 아니, 하나님과 하나님의 동역자가 돼야 돼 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가족이 함께 이런 질문을 나눠보면 어떨까요? 우리 가스펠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질문인데 What are some physical needs that we see around us that our family could meet this week? 사실 우리 주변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찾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걸 할 수 있을까? 가족이 함께 이 질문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How has our family seen God make much with only little? 우리 조그만 걸 가지고 큰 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 봤었지? 우리 가족의 이런 가족의 삶 가운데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지? 가족이 경험한 하나님을 나누는 것, 함께 이야기하는 것, 정말 신앙의 bridge가 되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들을 함께 나눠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bridge가 처음이시라면 어우, 어떻게 이런 걸 해요? 막 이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 대화가 우리가 계속 해야지만 부모와 자녀 사이에, 특히나 우리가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 그런 다음 세대들과 함께 살아가잖아요, 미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을 통해서 서로의 삶을 나누고 신앙 안의 가족이 함께 되는 그런 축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을 통해 가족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부모와 자녀가 더욱더 가까워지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하고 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